어르신들, 매달 나오는 연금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왜 이렇게 오르기만 할까요? 병원 한번 다녀오면 수십만 원, 허리띠를 졸라매도 생활비가 자꾸만 빠듯하시죠? 딱 5분만 이 영상을 보세요. 나라에서 주는 돈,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신청하는 게 복잡해서 엄두도 못 내겠다 하고 아예 포기하고 계셨나요? 바로 그 생각 때문에 어르신들이 마땅히 누려야 할 수십, 수백만 원의 혜택을 놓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바로 이번 달 10월부터 어르신들의 팍팍한 살림에 단비가 되어줄 무려 6가지의 새로운 복지 혜택들이 대거 시행됩니다. 하지만 이 혜택들은 가만히 있는다고 알아서 통장에 꽂아주지 않습니다. 아는 사람, 신청하는 사람만 받아가는 숨겨진 보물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돈 걱정에 밤잠 설치는 일 없이 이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 팍팍한 살림에 숨통을 틔우는 6가지 특급 비법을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첫째, 기초연금. 이분들은 10월부터 이만큼 더 받습니다. 가장 중요한 소식이죠. 바로 기초연금입니다. 나는 이미 받고 있는데 뭐가 바뀌나 하실 텐데요. 10월부터 아주 중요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바로 홀로 거주하시는 만 70세 이상 어르신들과 부부 모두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가구 중에서 소득 하위 40%에 해당하는 분들께 생활안정 추가 지원금이라는 이름으로 매달 최대 5만 원이 더 지급됩니다. 제 친구 아버님, 평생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고 사신 게 자랑이셨는데 요즘은 허리가 아파 병원 갈 일은 많은데 연금은 그대로라 속상해 하셨대요. 어느 날 아들한테 전화를 걸어서 아들아 미안하다만 하고 어렵게 입을 떼셨대요. 병원비가 몇만 원 모자랐던 거죠. 자식 키울 땐 내 한 몸 부서져라 이랬는데 이제 늙어서 돈 몇만 원에 자식 눈치를 봐야 한다는 사실에 밤잠을 설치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 소식 듣고 주민센터 가서 신청하셔서 다음 달부터 통장에 5만 원이 더 찍힌 걸 보고 아들에게 다시 전화해서 아들아 걱정 마라. 나라에서 아빠 잊지 않았다 하고 호탕하게 웃으셨다고 합니다. 이건 자동으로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기초연금 생활안정 추가 지원금 신청하러 왔습니다. 딱 한마디만 하시면 됩니다. 둘째, 병원비 걱정 끝. 시니어 건강 바우처가 새로 생깁니다. 나이 드니 병원 갈 일만 늘어나는데 건강보험 안 되는 건 왜 이렇게 비싸? 하고 한숨 쉬셨죠? 이제 그 걱정 반으로 줄어듭니다. 10월부터 만 75세 이상 모든 어르신께 연간 30만 원의 시니어 건강 바우처 카드가 지급됩니다. 이런 카드가 진짜 있는 거냐? 쓰는 건 복잡하지 않냐?
걱정되시죠? 전혀 걱정 마세요. 이 카드는 일반 체크카드처럼 생겼고 나라에서 지정한 약국이나 의료기기상에 가서 그냥 긁기만 하면 됩니다. 허리 보호대뿐만 아니에요. 혈압계나 혈당 측정기처럼 매일 써야 하는 의료기기, 눈이 침침해서 필요했던 돋보기, 안경, 심지어 치과에서 스케일링 받는 비용 일부까지 지원됩니다. 그동안 이거 돈 아까운데 하고 참았던 모든 것을 이 카드로 해결하세요. 얼마 전 허리가 아파서 고생하시던 저희 어머님 병원에서 비싼 허리 보호대를 추천받았는데 20만 원이 훌쩍 넘어 부담스러워 그냥 오셨거든요. 이제 이 바우처로 당당하게 사실 수 있게 됐다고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이 바우처 역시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해서 신청해야 합니다. 셋째, 이제 자식들 눈치 보지 마세요. 효도 교통카드가 나옵니다. 부산에 사시는 한 할머님은 서울 사는 손주가 태어나서 100일인데도 못 가보고 영상통화로만 보셨대요. 할미가 미안하다, 몸이 안 좋아서 하고 거짓말을 하셨지만 사실은 KTX 비용이 왕복 10만 원이 넘으니 그 돈이 부담스러웠던 거죠. 근데 10월부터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효도 교통카드가 생긴다는 소식에 이제 우리 강아지 보고 싶을 때마다 갈 수 있겠다 하시면서 손주랑 영상통화하며 한참을 우셨다고 합니다. 이 카드를 발급받으시면 한 달에 최대 3만 원까지 시외버스나 KTX, SRT 같은 기차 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할인이 아니라 가족을 이어주는 사랑의 다리입니다. 이 카드는 가까운 신한은행이나 우리은행, 농협 같은 주요 은행 창구에 신분증을 들고 가서 어르신 효도 교통카드 만들러 왔어요 하시면 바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 나만 알면 너무 아깝잖아요. 주변에 아직 이 소식을 모르는 친구분, 이웃 어르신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다 함께 혜택 누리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넷째, 스마트폰. 이젠 나도 박사. 디지털 동행 매니저가 찾아갑니다. 나는 스마트폰이 너무 어려워서 은행 앱도 못 쓰고 기차표 예매도 못해 하고 답답하셨죠? 낯선 사람을 어떻게 집에 들여? 걱정되시죠? 그래서 10월부터 생기는 디지털 동행 매니저는 주민센터에서 신원이 확실하게 보증된 분들만 활동할 수 있습니다. 만 70세 이상 독거 어르신이나 부부만 사는 노인 가구를 대상으로 전문 교육을 받은 매니저가 일주일에 한 번씩 직접 집으로 찾아오는 서비스입니다. 방문하기 전에도 미리 사진과 이름이 담긴 문자를 보내주고 방문할 때도 공무원증과 똑같은 신분증을 목에 걸고 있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제는 은행 가려고 1시간씩 버스 타고 나갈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집안에서 손가락 하나로 송금하고 공과금도 내고 장도 볼 수 있게 된 거죠. 세상 참 좋아졌다고 감탄만 할 게 아니라 이제 어르신들이 그 좋은 세상을 직접 누리셔야 합니다. 이 서비스는 거주지 주민센터의 사회복지과에 전화 한 통만 하시면 됩니다. 다섯째, 올겨울 난방비 폭탄 걱정 끝. 따뜻한 겨울나기 지원금이 2배로. 작년 겨울 가스비가 20만 원 넘게 나와서 차라리 내복을 세 겹 껴입고 말지 하시면서 보일러 밸브를 잠그셨던 분들 많으시죠? 그렇게 아끼다가 감기 몸살로 병원비가 더 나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제 미련하게 참지 마세요. 10월부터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을 작년보다 2배 가까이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소득 하위 70% 어르신 가구가 대상인데요. 작년에 15만 원 받으셨다면 올해는 30만 원 가까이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이건 아끼라고 주는 돈이 아니라 따뜻하게 지내시라고 드리는 건강지원금입니다. 더 좋은 소식은 신청 방법도 아주 간단해졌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서류 떼고 도장 찍고 주민센터 가서 한참 기다려야 했죠? 이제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기존에 받으셨던 분들은 자동으로 자격이 연장되고 새로 신청하시는 분들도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만 하시면 신청이 가능하도록 바뀌었습니다. 여섯째, 나도 아직 일할 수 있다. 어르신 맞춤형 일자리가 쏟아집니다. 은퇴하고 집에만 계시니 몸도 쑤시고 마음도 허전하시죠? 왕년에는 나도 잘 나갔는데 하시면서요. 10월부터 정부에서 시니어 동행 일자리 사업을 대폭 확대합니다. 예전처럼 공원 청소나 교통정리 같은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에요. 어르신들의 경험과 지혜를 활용할 수 있는 어린이집 동화 할머니 할아버지, 초등학교 한자 선생님, 지역 문화재, 해설사 같은 품위 있고 보람 있는 일자리가 크게 늘어납니다. 한 달에 5,060만 원 용돈벌이는 물론이고 사회에 참여하면서 활력을 되찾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이건 각 구청 일자리 정책과나 노인인력개발센터에 문의하시면 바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6가지 혜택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건 나라에서 베푸는 시혜나 동정이 아닙니다. 젊을 때 땀 흘려 일하며 성실하게 세금 내신 어르신들이 이제는 당당하게 돌려받으셔야 할 여러분의 몫이자 권리입니다. 나는 괜찮다, 이런 거 귀찮다 하고 외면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팍팍한 노후 생활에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자마자 당장 주민센터에 전화부터 해보세요. 10월부터 바뀌는 노인 혜택, 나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하고 당당하게 물어보세요. 여러분의 삶은 충분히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가 정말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아직 이 소식을 모르는 분들께 널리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